뜨는 거는 알림은 좀 늦게 뜨네요, 저한테. 그러니까 들어가서 보면은 빨리 적은데.
아, 불멍. 야, 따뜻하다. 그러면 뜨긴 뜨는데 네가 안 봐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저한테 가만히 놔두면 그냥 알림 뜨잖아요. 알림 뜨는 거 좀 늦게 뜨고요.
주문진 해변에서 불멍을 하고 있습니다. 솔방울로. 어우, 뜨거워. 야, <laughs> 뜨거, 뜨거. 야, 이거 너무 많이 넣었나 보다.
너무 마이너스 형, 저는 이래 이렇게 안 합니다.
여기 지금 주문진 해변입니다.
조금씩 합니다, 저는.
제천 형님은 들어가시고, 우란이하고 저하고, 어우, 여기서 이렇게 불멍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저기 파도가 보이려나? 파도 안 보이겠지?
나도 하얀 거는 보일 수 있어요.
하얀 거? 아예 안 보여. 파도가 지금 엄청 치고 있습니다. 세상에 막걸리에 양주에 테라 맥주까지. 어우, 뜨거워. 야, 근데 진짜 이거 불 없었으면 여기 못 있는다. 어?
그렇죠. 물이 있으니까 따뜻하죠, 형님.
테라도 마시고 있습니다. 우란이가 가져온 과자 한 박스.
<laughs> 홍게라면을 두 개를 올리셨네요.
어?
홍게라면 두 개를 올리셨어요.
홍게? 아우, 야, 이거 너무 좋은데? 불을 떼며 멍 때리기. 불멍.
맹방해변 캠핑카 이것도 조회수가 60이네. 누가 많이 들어서 봤네요.
카라반과 해변 이렇게 불멍을 하고 있습니다.